3단계로 나뉘어서 제가 오늘은 보여드릴 건데요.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. 노래를 대충 우리가 꾸미고 싶어 하잖아요. 다들 대부분이. 근데 노래를 꾸미기 전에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, 분명. 근데 그 중에 이제 기초를 먼저 잡고, 그 다음에 크레센도, 크레센도를 입히고, 그 다음에 뭐 강약 조절하는 거죠, 소리로. 그 다음에 뭐 이제 3번 바이브레이션이나 꺾기 이런 거 넣는 건데, 자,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1번은 기초적인 이제 소리에 동요처럼 부르는, 보세요 한번. 그냥 동요처럼 힘있게 발음 연결해서 부르는 거예요. 기억되는 그리움의 아픔이 너무 두려워, 홀로 남겨진 이 순간 원할 건 없지만 정말 널 사랑해. 차마 그 말 한마디 못한 내가 너무나도 원망스러워. 먼 훗날 다시 널 우연히 마주칠 수 있다면 사랑했다 말할 거야. 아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지금 일어나자마자 나와서 찍는 거라 좀 목이 저도 안 풀려 있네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먼저 힘있게 부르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예요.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이제 노래를 부를 때 일단 멋있게 부르고 내가 재밌어야 된다라고 해 꽂혀 있단 말이에요. 정신 상태가. 일단 정신이 다 글로 쏠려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빼시고 먼저 이 기초를 이렇게 동요처럼 불렀을 때 내가 음정이 안 맞거나 뭐 성대가 벌어진다 그러면은 원래는 이 노래를 퀄리티 있게 부르기 아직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동요처럼 먼저 부를 수 있게 힘을 먼저 기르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. 자, 2단계 여기다가 이제 볼륨 조절을 좀 해주겠죠. 방금은 볼륨을 그냥 다 이렇게 힘있게 동요처럼 불렀잖아요. 그럼 좀 볼륨 조절을 해볼게요. 기억되는 그리움의 아픔이 너무 두려워, 홀로 남겨진 이 순간 원할 건 없지만 정말 널 사랑해. 차마 그 말 한마디 못한 내가 너무나도 원망스러워 먼 훗날 다시 널 우연히 마주칠 수 있다면 사랑했다 말할 거야. 이런 식으로 아까보다는 볼륨을 조금 이렇게 조절을 해줬죠. 자, 여기서 이제 3단계예요. 이 볼륨 조절이 되고 내가 뭔가 힘있게 부를 때는 힘있게 부르고 약하게 부를 때는 약하게 부른 다음에 이때 이제 바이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데, 대부분이 바이브레이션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하고 싶어하는 기본적인 기교란 말이에요. 근데 대부분이 문제가 뭐냐면 소리를 잡지 못하는 그런 수준에서 바이브레이션을 넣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돼요. 뭐 예를 들어 정말 널 이건데 정말 널 이렇게 넣으셔야 되는데 정말 널 이렇게 풀려서 넣으세요. 다들 끄듬이 다 풀린 상태에서 뭐 기억되는 그리움의 아픔이 이렇게 아픔이 이 잡힌 상태에서 아픔이 아픔이 잡은 상태에서 작게 부르든 바이브레이션을 작게 내든 크게 내든 해야 되는데, 잘 못 넣으시는 분들은 힘이 안 잡히, 기본이 1번이 아까 기본이 안 잡히는 분들은 아픔이 이렇게 풀어서 하신단 말이에요. 그럼 호흡이 다 새어나가기 때문에 노래가 금방 지칩니다. 자, 그럼 이번엔 바이브레이션이랑 아까 1번 기본적인 힘, 기억되는 그리움의 아픔이, 여기다가 볼륨 조절, 기억되는 그리움의 아픔이, 바이브레이션, 기억되는 그리움의 아픔이, 이렇게 다 넣어서 해볼게요. 이제 세 개를 조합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기억되는 그리움의 아픔이 너무 두려워 홀로 남겨진 이 순간 원할 건 없지만 정말 널 사랑해. 차마 그 말 한마디 못한 내가 너무나도 원망스러워. 먼 훗날 다시 널 우연히 마주칠 수 있다면 사랑했다 말할 거야.
이런 식으로 제가 좀 어설프게 하긴 했는데 목이 안 풀린 상태로 해가지고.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게 여러분들은 지금 1, 2번을 안 하려고 하고 3번으로 먼저 간단 말이에요. 연습 자체가 멋있게 부르는 거에만 꽂혀가지고, 그리고 연습도 안 하고 연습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. 근데 이런 식으로 1번이 먼저 중요합니다. 1번이 먼저 되셔야 돼요. 1번이 기초 동요처럼 부르기, 힘있게 자음 모음 연결해갖고 부르기. 그 다음에 2번 소리 볼륨, 그 다음에 기교예요. 꺾기를 하든 뭘 하든. 근데 뭐 1, 2번이 안 된 상태에서 3번만 하려고 하니까, 아이고 죄송합니다. <laughs> 3번만 하려고 하니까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3번만 하려고 하니까 이게 되나고요, 노래가. 저 어설프게 되죠. 소리 다 뭔가 본인이 들어도 뭔가 좀 어설프게 되고 노래가 뭔가 빈 느낌이 나고 뭔가 부족한 느낌이 나고 자꾸 이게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 기초훈련부터 항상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기초발성 클래스 열면은 오세요. 여러분 많이 아셨죠? 이제 조만간 또 열 건데 제가 일이 있어갖고 또. 감사합니다. 목 풀게요.